No more despair. I have paid more than I owe. Now what you see is what I give you, Sonny. And one of my
안녕하세요 여러분. 혹시 원더윅스라고 들어보셨나요? 그들이 급성장을 하면서 통증도 생기고 그래서 계속 울면서 보채는 그런 시기를 말하는데요. 이현 이서한테 첫 번째 원더윅스는 저번 주였습니다. 정말 저희 엄청 힘들었는데 그때 한번 영상 좀 담았으니까 한번 같이 좀 보시죠. 이서야.
그 상태에서 수유를 시작해야 되나?
먹고 싶을 때 그때 먹이는 게 나을 것 같아.
지금 먹고 싶어서 먹인 거 아니야?
아까 분수도 해가지고 그리고 이제 먹기 싫어졌잖아. 놀라가지고.
나는 여보가 계속 주길래 애가 입 벌리는 줄 알았지.
알았어. 왜? 응? 응? 이서야. 아빠 사랑해. 응, 아빠 사랑해. 먹어봅시다. 응, 아빠 사랑해. I love you so much. I love you, 이서 baby. Oh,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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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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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지 말고 먹을 수 있어요, 이서. Oh, no, no.
이현아, 엄마 손목 아파. 손목 해줘. 오, 해줘. 오.
아빠야, 아빠야. 그랬죠? 맛있게.
아까 1시간 동안 짐벌 타가지고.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밤 11시가 넘었어. 이서가 계속 울었어. 엄마 아빠 밥을 못 먹었어. 엄마 아빠 계속 굶었어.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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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안녕하세요.
지금 새벽 6시 40분이고요. 뭐야? 뭐야? 아, 어제 진짜 한숨도 못 잔 것 같아요. 지금 46일째인데 제 애들이 한 8시부터 12시쯤 되면 그리고 많은 분들이 일도 하고 육아도 하고 영상 편집도 하냐고 물어보시는데 이렇게 합니다. 이렇게 해놓고요. 이렇게 노트북 있고요. 지금 또 움직이면 약간 또 일어서 걸어줘야 돼요. 걸어주면 금방 또 자거든요. 자면 다시 앉아서 편집하고. 잘 자라. 가격은 어떻게 돼요?
이게 지금 베이비페어 연중 최저가로 나와 있는데.
네네. 네.
케이스 당첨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오!
축하드립니다. 상품권 앞쪽에 카운터에서
나 이거 나왔어. 젖꼭지 케이스. 나 이게 예쁜데?
뭐가 있어?
라벤더랑 이거 할까?
라벤더 하나 이거 하나.
어.
침이 많이 나와.
44,500원인데 35,000원으로 지금 할인해드리는 거라.
필수 장난감이야.
필수 장난감? 애기들보다 여보가 더 좋아하는 것 같은데? 가보시죠. 그런 거 짧게 그냥 먹고.
프레스를 못 먹는 사람이 도전해볼 만한 게 뭐가 있을까요?
It's night in the city.
어?
양보하는
뭘 양보해, 빨리 먹어. 오랜만에 데이트하니까 어떠십니까?
처녀가 된 것 같네요. 이현이 저거 보고 싶어요.
벌써? 무슨 나온 지 얼마나 했다고. 기다려라. 엄마 아빠가 새로운 젖병을 가지고 들어갈 거다.
배앓이 하지 않기로 해.
아빠의 마지막 출산휴가를 불태워버리겠다.
But you, your place is closer
와, 이거 처음 와봤어. 하루 필름. 어떻게 찍는겨?
언제나 내게 랄라랄랄랄랄라 노래가 되는 넌 선율이 되는.
지금 영업하세요? 아, 5시 가야 돼요.
저희 5시에 집에 가야 되는데
<laughs> 애기들 기다린단 말이에요.
한번 진지하게 얘기해보면 안 돼?
아, 여기 분위기 되게 좋네. 어? 아, 뭘 진지하게 얘기해봐. 안 열었을 것 같아. 영업해요? 아, 네. 아, 야, 여보 영업한다. 드디어. 여기. 드디어. 아, 몇 분이신가요? 두 명이요. <laughs> 아, 좋은데? 여보 잘 찾았다. 와, 겁나 무거워.
Suddenly, the world I used to know, I see it differently. You woke me from a dream, now here's reality. Baby, baby, you are really hurting me.
엄마야.
좋아, 이거 편해. 괜찮았어?
귀여워.
사랑 너무 잘.
하품했어. 어디 보나요? 엄마 얼굴 만지는 거야? 엄마 보세요. 이서야, 엄마 보세요.
오, 이현이 눈빛. 오.
엄마 보세요. 엄마 팔.
왜? 어이구, 어이구. 오. 잘하는데? 43일차 애기 맞나요? 오. 두쿤이다. 이현이, 두쿤. 팔 앞으로 딱 하고 보여줘. 46일차 힘을 보여줘. 오, 오. 뒷다리가 들리는데, 여보. 시작할게요. 휴식. 아이고. <laughs> 그랬구나. 힘들었구나. 응, 알았어, 알았어. 아, 참. 여기 보세요. 아빠가 모자 사줬는데요. 마음에 드세요? 마음에 드시렵니까? 예? 마음에 드세요? 어떠세요? 한번 보세요, 한번. 카메라로 한번 보세요. 이세요, 이거. 이렇게 잡아봐. 어. 이현이 왜? 아, 퇴장이야. tummy time. <laughs> Tummy time 하라고. Tummy time. 어? 이서야 아빠 봐봐. <laughs> 이서야 아빠 봐봐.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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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이해. 이 열받았어. 이 열받았어. 에, 보여줘. 예. 왜?
세상에.
이거는 저거잖아. 울음 아니고 용색이잖아. 헷갈립니다.
어디 갔나 했더니 여기 있었.
오, 아니, 아니, 아니.
하시면 안 돼. 뱃살 때문에 애들이 놀라. 여보야, 오늘 무슨 날이야? 자, 트롤리 두 번째 거 열어봐.
어?
<laughs> 난 왜 이벤트를 안 하나 그랬어.
설마 잊지 않고? 아!
뭐?
몇 년 산일까?
아빠 보세요.
이리 와, 가까이 와. 아빠 신났다.
뭐야 이게.
<laughs> 기분 좋아졌는데?
와, 안 까먹었다고? 일부러 여보한테 말 안 했는데.
거침없이 듣는다.
케이스가 다른데? Very old인데? 대박. 오. 발렌타인 21. 나 그냥 여보가 부담스러워할 것 같아서 이거 하느라 정신없는데 얘기하기도 그렇고 감동받았어. 고마워 여보. 사랑해.
완벽한 퇴근이 아닌데?
여기 봐, 여기 봐, 여기 봐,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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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꽃을 좋아하는 아내를 위해 기념일이 아니어도 화병에 꽃을 꽂아주는 로맨틱한 남편이 되겠습니다.
술을 좋아하는 남편이 위스키 컬렉션을 자랑할 수 있도록 발렌타인데이에는 발렌타인 21년산을 사주는 로맨틱한 아내가 되겠습니다.
사이좋은 부모 곁에서 사랑을 듬뿍 받아 마음이 건강한 아이로 키우겠습니다. 함께한 날보다 앞으로 함께할 날들이 더 많기에 아름다운 첫 만남을 기억하고
오늘의 행복이 당신 덕분이라는 것에 감사하며
다음 생에도 나라는 남자를 선택할 수 있도록
다음 생에도 나라는 여자를 알아볼 수 있도록 늘 서로가 서로를 존중하고 배려하며 누구보다 행복한 부부가 될 것을 맹세합니다. 2022년 10월 9일
신랑 손재민,
신부 김지수.
여러분의 따뜻한 박수 부탁드립니다.